이게 나이가 드니까 피부가 점점 중력을 받아서 늘어져요. 필링을 잘못 받아가지고 더 까맣게 올라와서 이게 감당이 안 됐는데.
이 전형적인 주름이에요.
네.
아래쪽을 갖다가 굉장히 소량으로 이렇게 포 뜨듯이 상처를 낼 거예요.
네. 제가 고민이었던 같이 옅어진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곧 50살입니다. 마포구에서 왔어요. 굉장히 설레이고 그리고 이제 수면 마취를 한다고 해서 약간 긴장이 됩니다. 이게 나이가 드니까 피부가 점점 중력을 받아서 늘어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여기 조금 처진 데를 좀 당겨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막 사람들 만나서 자랑하고 그래야 되는데 요새 하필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민이 어떤 거세요? 제일 고민되는 부위가?
저는 사실 제일 고민은 기미가 갑자기 생긴 거고, 나이가 들면서 여기가 팔자가 점점 생기려고 하는 것 같아서 여기 좀 처지는 거랑 여기 미간에 줄이 하나가 생겼어요.
네. 네. 아, 가로주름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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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콧등 가로주름. 얼굴 톤이 또 하얀 편이신데 또 치료가 조금 과하게 돼서 침착이 나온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요거는 제가 이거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은 못 드릴 것 같아요.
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고 그 중간 과정의 치료가 조금만 과해도 더 심해질 수 있는, 그래서 기미는 일단 저랑 좀 앞으로 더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하다 설명을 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콧등 가로주름, 아마 이게 이제 보통 인상을 쓸 때 미간을 쓰는 분들이 있고요.
네, 네, 예, 예,
코까지 같이 쓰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처럼 인상 안 쓰고 계시는데도 스크래치가 났죠. 이게 전형적인 주름이에요.
네,
흉터라는 게 이렇게 파여 있는 거니까 그 바로 아래쪽을 갖다가 굉장히 소량으로 이렇게 포 뜨듯이 상처를 낼 거예요.
예, 예, 어, 어, 예,
소량의 필러도 들어가고 상처도 차오르면서 주름이 많이 개선이 되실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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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좀 처진다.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얼굴이 되게 작으세요.
네, 예, 예,
얼굴 작아서 참 좋으신데 여기 아래쪽으로 좀 몰려있죠. 예전에 V라인보다는 지금 약간 U자 라인으로 좀 가고 있는 형태예요.
예,
지금 두 군데가 내려와 있어요. 팔자 위쪽에 여기가 이렇게 내려온 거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 신부볼이라고 하죠.
네네, 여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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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내려온 거 하나. 그러면은 오늘 이제 큰 틀에서 이제 울쎄라를 해서 그리고 실리프팅을 해서 여기 처진 부위를 좀 올릴 거예요.
음, 음, 음,
AL주사를 사용해서 요 부위랑 요 부위에 있는 지방을 줄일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지방 줄이는 건 좋아요. 어디라도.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이제 끝나시면요.
네.
울쎄라 하면은 아래쪽 하관 쪽에 뼈 있는 부위가 얼얼한 느낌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실은 이 귀 쪽으로 붙여서 실을 이렇게 넣을 거기 때문에 귀 앞쪽에 만지면 약간의 이물감이 좀 있어요. 한 3, 4일 정도는 좀 불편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잘 때 이러고 자도 돼요?
엎드려 자거나 한 2달 이내에 이렇게 심한 경락을 받거나 이런 것만 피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잘 계셨어요?
네. <laughs>
마스크 한번 벗어보실까요? 네, 뭐 지금 불편하거나 뭐
불편한 거는 없고요. 오히려 저는 제가 고민이었던 기미가 같이 옅어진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러세요?
네.
아, 울쎄라 싸서 기미를 없앴다 이거는 아니고요.
네. 네.
어느 정도 얼굴이 리프팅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옅어 보이실 거예요.
네. 네.
예.
아,
그래서 부수적으로 2차적으로 기미 개선이 좀 되었다.
좀 밝아진 것 같아요.
네, 밝아 보이세요.
피부톤이. 예. 예.
실 넣고 좀 많이 불편하셨어요?
저는 괜찮았어요. 저 체질인가 봐요.
<laughs>
아니, 누구는 들어보면 막 땡기고 심하게는 아프다는 사람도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증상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제일 심한 경우는 두통처럼 2, 3일 정도는 아팠다.
예.
어떤 분들은 이것저것 하느라고 실 빼먹은 거 아니냐, 나는 잘 모르겠더라.
예.
만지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누르면 좀 따끔따끔은 한데 불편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도 있고.
네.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뭐 아팠다고 효과 좋은 것도 아니고요.
예.
안 아팠다고 실의 개수가 적게 들어가거나 뭐 느슨하게 들어간 건 아니에요. 3주가 채 안 됐잖아요.
예.
당일부터 이제 실의 효과는 나타났다고 보시면 되고, 이 울쎄라 효과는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가 그때 얼굴이 제일 좋아 보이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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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떤 효과가 더 이게 돼요?
얼굴이 조금 더 작아지고요.
아,
타이트하게 붙어 있죠. 그래서 작아졌다, 아니면 살이 좀 빠졌다, 예쁘게 빠졌다, 주변에서 그렇게 이야기들 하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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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쫀쫀해진 것 같긴 해요. 만져보면.
조금 더 쫀쫀하게 될 겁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좀 경과는 되게 좋으시고요.
네네.
조금 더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만든 마스크팩인데 이거 한번 써보세요.
네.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찹쌀 성분으로 만든 마스크팩인데, 예, 조금 더 도움이 되시라고.
<laughs> 리부트. 예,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경과 좋으셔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원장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사실은 피부가 제일 고민이 기미였어요. 기미.
아, 그래서
예전에 피부과에서 필링을 잘못 받아가지고 더 까맣게 올라와서 이게 감당이 안 됐는데 저번에 상담 왔을 때 저 기미를 어떻게 해주세요 했더니 기미보다는 울쎄라나 이런 게 더 훨씬 내 피부에 도움될 것이다. 기미라는 거 어차피 한 번에 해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오히려 이거를 받고 나서 기미가 좀 옅어진 것 같아서 저 기미도 손대셨냐고 했더니 그건 아닌데 울쎄라 하고 나서 이게 피부가 쫀쫀해지고 그러니까 톤이 밝아지면서 기미가 옅어진 것처럼 느껴졌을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부캐를 기미애로 <laughs> 이름을 지었어요. 예.
아, 네.
예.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예. 예. 일단은 하고 나서 뭐 아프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저는 체질이에요.
미애님은 체질이.
예.
아, 실리프팅 괜찮으셨어요?
아무렇지도 <laughs> 않습니다. 예. 자, 철저하게 마스크를 하고 다녀서 <laughs> 눈치는 아마 다들 못 챘을 거예요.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서 저희 얼굴도 대공개하는 걸로. 예. 그때 가봐서 알겠지만 만약에 이게 다시 처진다거나 그러면 네. 우선은 제가 이런 시술이라는 것 자체를 처음 받아봤고 수면 마취를 한다고 해서 좀 겁을 많이 먹고 사실 솔직히 막판에 제가 그래서 못하겠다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용기 내서 했거든요. 굉장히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우리 그 원장 선생님 얼굴 보셨잖아요. 굉장히 뺑뺑하시잖아요. 예. 그 원장 선생님이 본인이 하려고 하는 만드신 찹쌀 무슨 마스크까지 주셨어요. 이걸로 더 뺑뺑해진다고 하니까 예. 아주 큰 기대가 되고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게 주셔서 감사하고 열어봤더니 5개가 들었어요. 2개 대장님께 드립니다. 아, 3개 드렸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찹쌀. 네.